어, 내 총. 내 총알.
어, 누가 누가 내가 팔 때렸는데? 얘인가?
그거? 네가 쏘면서 나한테 맞았어. 범인은 나다.
아, 팔 하나 나가는데?
아마 나일 거야. 음. 뭔가 아, 별론데 여기. 수류탄?
아, 어디야?
장벽 안쪽에다가. 뭐야 여기. 다운. 먹고 있었구나.
샷건이야?
음.
This is Sparta!
다 먹었나 보군.
어, 포켓몬 먹어.
음, 탈출 안 돼.
음, 일로에서 가야지. 아, 일로 갈 수 있어.
여기도 갈 수 있지 않냐? 아닌가? 아닌가?
어, 있긴 있어. 이리 와봐, 이리 와봐. 이거 여기서 어, 점프하면 돼.
갑시다 여기. 아,
여기 문 안 열려 있는데 원래.
여기도 다 타고 갔나?
뛰는 소리. 아, 뛰는 소리.
응. 들었어. 이거 scav 버그 걸린 건가? 계속 뛰네. 들어가 보자.
버그 걸렸어? 응.
아, scav 버그 걸렸네. 뭐야?
뭐 풀리니까 바로 앉는 것 봐. 좋아. 갑시다.
잠깐만.
응.
가자.
무기상자 있니?
아이고.
응. 오케이.
얘 꼈어.
어, 소음기 두 개.
비에스 유에스?
위로 올라갔냐, 너?
어, 나 위야.
갑시다.
어디로 갈 거야? 뒤로?
어, 뒤쪽으로 해서.
오케이.
아! 옆에 있어. <laughs> 왼쪽, 왼쪽. 봤는데 죽었다.
어디?
왼쪽 건물 바로 왼편. 쇼커 쪽. 뭐에 맞았지? 피에스. 노탄 피에스다.
쇼컷? 쇼컷 쪽에 있다고?
Tango down. 오케이, 탈출.
음, 좋아.